저희가 오빠가 작곡가로서 같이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서로 아이디어를 내면서 정말 다양한 음색들을 저희가 다 탐구해낼 수 있었잖아요.
아, 예.
그 과정이.
아, 전 정말 의미 있었다고 보고. 아, 그리고 정말 진심으로 잘해줘요, 다 그거를.
저는 현대음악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작곡가가 아직 살아있는
음.
근데 어떻게 들어가?
이 부분은 이걸 원한 것이냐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이냐를 물어볼 수도 있고
잘 들어오고 있는 거. 조금만 천천히 가는 걸로 녹음하고.
아니면 직접 이렇게 함께 작업을 하면서 소통하면서 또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요. 사실 현대음악의 가장 재밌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번 프로젝트에서 정말 잘 행해진 것 같아서 저는 정말 너무 재미.